여러분 안녕하세요. 커피성애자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에서 블루투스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주변기기 굴리킷 루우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아직 국내 미출시 상품이고요. 저도 해외 직구로 구매한 상품입니다. 최근 나온 제품답게 여러 블루투스 코덱을 지원하고 있고요. 가격은 대략 일반판 3만원에서 4만원 사이, 프로는 4만원에서 5만원 정도 합니다. 해외 직구로밖에 못사기 때문에 국제 배송비가 추가 발생한다는 점 유의해주세요. 구성품은 아주 심플합니다. 우선 팸플릿이 있고요. 내용은 별거 없으니 패스. 사용법을 알려주는 간단 설명서가 있습니다. 잘 안 빠지는 이건 블루투스 동글 본체입니다. C타입으로 되어 있고 간단히 닌텐도 스위치 하단에 꽂기만 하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건 L자 연결잭, 프로에만 들어있고요. 좀 더 보기 좋게 연결시켜주는 잭입니다. 있고 없고 10,000원 정도 차이납니다. 다음은 USB 연결잭, 본체 거치 시 USB 포트에 연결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참고로 PC도 지원합니다. 기본 연결 방법입니다. 간단히 스위치 하단에 꼽아주시면 되고요. 정상적으로 연결되면 블루투스 동글에 불빛이 들어오며 음량 조절 시 USB 사운드로 표시됩니다. 프로에만 들어가 있는 L자 잭 연결 방법입니다. 먼저 스위치 본체에 잭을 딱 소리나게 연결시켜주세요. 그 후 본체를 뒤집어 주시고요. 동글을 잭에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기본 연결 방법과 동일하게 정상적으로 연결되면 동글에 불빛이 들어오며 음량 조절 시 USB 사운드로 표시가 됩니다. 별다른 기능 차이는 없고요. 디자인이 깔끔하게 연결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게 10,000원 차이가 나요. 네, 비싸요. 마지막으로 USB 연결 방법입니다. 먼저 USB 연결잭에 동글을 연결시켜 주신 후 거치대 USB 포트에 꼽아주시면 끝! 마찬가지로 정상적으로 연결되면 불빛이 들어오며 음량 조절 시 USB 사운드로 표시됩니다. 블루투스 기기와 연결 방법입니다. 동글 버튼을 살짝 눌러주시면 페어링 모드가 됩니다.
페어링 모드 상태에 블루투스 전원을 켜주시면 연결이 끝납니다. 이 기기의 문제는 별도의 블루투스 기기 선택을 할 수가 없어서 초기 연결 시 약간 불편합니다. 초기 설정 후엔 전원 켤 시 자동으로 연결되니 크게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작동 예시는 블루투스 스피커지만 실생활에서는 이어폰이나 헤드폰으로 연결하시면 편하겠죠? 자, 여기까지 닌텐도 스위치 전용 블루투스 동글 굴리킷 루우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사실 가격이 저렴하지 않고 아직 해외 직구로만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구매가 부담되는 건 사실입니다. 특히 L자 잭이 1만원 값어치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닌텐도 스위치에서 블루투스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 하나만으로 만족스럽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성애자였습니다.